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주에서 로드 타는 릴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구입했던 물건들을 같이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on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사고 싶은 게 정말 많았는데요. 신발도 사고 싶고 저지도 사고 싶고 빕숏도 사고 싶고 다 사고 싶었는데 일단은 급한 게 빕숏이었어요. 저는 자전거를 타면서 자덕 라인이 생기는 게 굉장히 고민이더라고요. 그동안은 제가 빕숏을 입었었는데 허벅지가 너무 검게 태닝이 돼가지고 따로 태닝샵을 다니면서 안쪽에 있는 피부색이랑 그 허벅지 피부색이랑 맞추도록 계속 했는데 허벅지가 워낙 많이 탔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허벅지를 덮는 자전거 바지를 입자 해가지고 요번에 카스텔리에서 나온 벨로치시마 쓰리 니커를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프로 바이크 킷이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유명한 사이트인 것 같은데 저는 처음 거기서 구입을 했는데요. 거기서 구입한 물건들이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삼월 삼십일 날 주문을 했는데 사월 십삼일 정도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상자를 언박싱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비닐 충격 방지랑 같이 되어 있고요. 양말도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이거는 피직 양말인데요. 이만 오천 원대가 원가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오천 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Winter Cycling Socks라고 써져 있네요. <laughs> X small에서 S 사이즈가 착용할 수 있는 신발이에요. 음, 겨울 양말인데 예쁜데요? 헉, 겨울 양말인 만큼 안에가 되게 뽀송뽀송합니다. 여기가 발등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뒤에, 뒤에 부분. 헉, 너무 예쁘다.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속 안에를 보여드리면 약간 요렇게 진짜 따뜻해 보이는 소재예요. 엄청 폭신폭신한 소재. 헉, 너무 예쁘다. 이거 많이 사면 좋겠어요. 겨울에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신어볼까요? 오, 딱 맞습니다, 여러분. 짜자잔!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발등 부분이 이렇게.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양말을 두 켤레를 샀어요. 그래서 만 천 원 정도? 하나에 오천 원입니다. 너무 저렴하죠? 이게 이만 오천 원이었거든요, 원가가. 피직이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이너를 구입을 했어요. 이너가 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다 작년에 산 거라 가지고 좀 헐어가지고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모두 민소매 이너거든요. 근데 이거는 반팔 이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팔 부분까지 감싸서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샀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큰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입어볼까요? 전혀 크지 않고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예뻐요. 예쁘죠, 여러분? 팔까지 딱 내려와가지고 조금 더 팔을 착 잡아주고 잘 산 것 같네요. 얘는 원가가 한 팔만 원대였어요. 팔만 이천 원 정도? 근데 제가 사만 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스텔리 니커. 카스텔리. 이게 근데 끈이 없었더라고요. 저는 끈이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끈이 없고 그냥 약간 레깅스 느낌으로 허리까지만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종류고요. 이렇게 약간 은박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 부분이 나는 망사 재질인 줄 알았는데 망사 재질이 아니네요. 오금 부분이. X 스몰이고 패드도 안에 이렇게 잘 있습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제가 카스텔리 제품은 한 번도 어떤 것도 착용해보지 않았는데 음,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게 라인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허벅지에 들어간 사선 은색 이 라인이 있잖아요. 되게 여성미를 강조하는 음, 예쁜 빕인 것 같아요. 얘가 제 허벅지를 여름 동안 잘 보호해줬으면 하고 제가 저지랑 한번 입어봤는데 막 그렇게 예쁘다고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단지 저의 허벅지를 위한 쇼핑이었다. 이 허리밴드가 되게 짱짱해서 배를 되게 잘 잡아줘요. 잡아주는데 어, 이 탄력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남아있어요, 여러분. 짠짜잔! K 플러스 헬멧에서 아이웨어 라인이 나왔는데요. 쿠구 고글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한테 벨로직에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짠짜잔! 이렇게 케이스 있고요. 그 다음에 클리어 렌즈 있고요. 이렇게 K 마크가 이렇게 가운데 예쁘게 있죠? 어, 제가 고른 색상은 바로 이 색입니다. 여러 색상이 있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하얀 헬멧을 자주 쓰다 보니까 하얀 고글로 선택을 했고요. 음, 한번 써볼까요? 어떤가요, 여러분? 잘 어울리나요? 헬멧이랑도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가요, 여러분? 잘 어울리나요? 음. 앞으로 한번 열심히 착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케이덱스 타이어를 그동안 쓰고 있었는데 가격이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 하다 보니까 조금 비싼 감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저렴한 걸 한번 써봐야겠다 해서 타이어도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지금 바로 쓸 거는 아니라서 그냥 언박싱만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끈한 타이어에서 주문을 했고요. 어, 저렴하게 팔기도 하고 사은품도 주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타이어를 두 개 구입을 해서 배송비 포함해서 십삼만 원? 맥시스 하이로드라는 타이어예요. 제가 이십팔 씨를 쓰고 있었거든요, 그동안도. 이 타이어를 두 개를 사니까 이렇게 실란트, 튜블리스 타이어 실란트 또 같이 넣어주셨고, 팔십 밀리리터 자전거 세척할 수 있는 티슈 같은 것도 주셨어요. 그래서 약간 해자로 샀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나중에 제가 한번, 어, 리뷰를 또 해볼게요, 자전거를 타고 나서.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즐겁게 라이딩하세요. 안녕!